오십 대 중반의 저는 한때 회사를 생각하면 숨이 막히는 듯 했습니다. 매일 아침 상사의 비아냥거림이 저를 괴롭혔죠. 야, 나이 들면 이렇게 굼떠서 되겠어? 그러니까 승진 못하지. 부장은 저보다 겨우 세 살 많았을 뿐인데 늘 저를 늙은 신입 취급하며 면박을 주었습니다. 업무를 아무리 잘해도 실적을 아무리 올려도 인정은커녕 트집 잡히기 일쑤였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은근슬쩍 저를 따돌리고 회식 자리에서도 넌 빠져하며 소외시켰죠. 특히 힘들었던 건 어린 후배들 앞에서 망신을 주는 그의 습관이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었기에 제 자존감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장의 무게는 컸습니다. 그래서 참고 또 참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고통은 더욱 깊어져 갔죠. 마치 깊은 수렁에 빠진 듯 헤어나올 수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마다 내일 아침도 똑같은 고통이 반복될 거라는 생각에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희망은 보이지 않았고 매일매일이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 익명 제보 시스템이 도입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름도 밝히지 않고 철저하게 보호받을 수 있다는 말에 저는 작은 희망을 품었습니다. 마치 어두운 터널 끝에서 희미하게 빛을 발견한 기분이었습니다. 망설임 끝에 저는 용기를 내어 제보했습니다. 부장의 지속적인 인격 모독, 갑질, 그리고 따돌림 정황을 제보합니다. 손가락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마치 제 인생의 전부를 건 결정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보 버튼을 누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밤을 고민하고 망설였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겪는 고통이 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저와 같은 아픔을 겪는 다른 피해자들의 제보가 이어졌고 우리는 서로에게 위로를 건넸습니다. 같은 고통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같은 고통을 겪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면서도 동시에 큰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우리 모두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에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위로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즉시 감사를 시작했습니다. 씨씨티비, 녹취록, 메신저 로그 등 모든 증거 자료를 꼼꼼히 확인했죠. 처음에는 발뺌하던 부장도 쏟아지는 증거 앞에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고 결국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랜 시간 쌓여온 동료들의 증언이 결국 그를 무너뜨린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고통이 그의 갑질을 멈추게 한 것입니다. 그날 이후 그는 더 이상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짓눌려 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며칠 후 사내 공지가 게시되었습니다. 인사위원회 결과 해당 부장은 본인의 사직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짜릿한 환호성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같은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억눌려왔던 감정들이 해소되는 듯한 시원하고 후련한 표정이었죠. 마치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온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듯 했습니다. 그동안 겪었던 고통과 슬픔은 이제 희망이라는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직장 내 불합리함에 맞서 익명 제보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저는 직접 경험했습니다. 익명 제보 시스템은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부당한 행위를 고발할 수 있는 안전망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혼자 괴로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당신 자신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직장 내 불합리함으로 고통받고 계신가요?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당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익명 제보 시스템은 당신의 안전을 보장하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의 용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당신의 이야기를 시작하세요. 물론 익명 제보가 만능 해결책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침묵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작은 용기가 어쩌면 다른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더 나은 직장 문화를 만들어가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용기를 내어 당신의 목소리를 내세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당신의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익명 제보가 우리 모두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용기가 우리 사회를 더욱 정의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의 경험은 익명 제보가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조직 전체의 건강성을 회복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갑질, 괴롭힘, 차별과 같은 부당한 행위는 더 이상 묵과되어서는 안 됩니다. 익명 제보 시스템은 이러한 문제들을 공론화하고 투명하고 공정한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익명 제보 시스템을 악용하는 사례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익명 제보는 피해자를 보호하고 조직의 잘못된 관행을 개선하며 더 나아가 사회 전체의 정의로운 가치를 실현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익명 제보는 우리 사회의 어두운 부분을 밝히는 등불과 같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때의 용기를 잊지 못합니다. 망설였지만 결국 한 발을 내디뎠고 그 결과는 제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침묵했다면 지금의 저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여전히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저와 같은 고통을 겪는 다른 사람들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용기를 냈고 그 결과 저 자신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익명 제보 시스템은 당신을 위한 안전망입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은 당신 자신을 위한 가장 강력한 행동입니다. 당신의 용기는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익명 제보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전해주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용기가 우리 모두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